네, 안녕하세요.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 예, 오늘은 예, 이천이십사 년 삼재 원숭이띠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생일이나 시에 따라서 예, 사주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예, 그 점 예, 이해하시고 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해요. 예, 이십일 세 갑신생입니다. 자, 내가 연예계 쪽으로 간다, 내가 무슨 뭐 예체능 쪽으로 간다, 이렇게 이제 말도 많고 꿈도 많고 하는 나이죠. 예, 근데 참 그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십일 세이신 분들 중에서는 시험이나 어떤 내가 뭔가를 자격증을 딴다라든가 뭐 이렇게 하려고 이제 계획을 잡으신 분들은 열심히 하셔야 돼요. 바르게 열심히 하시면은 어, 어떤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아, 제대로만 보여준다라면은 어떤 자격증이라든지 시험을 보던 아니면 내가 면접을 보던 이런 데 상당히 유리하다고 하십니다. 그럴 때는 반드시 조금 웬만하면은 핑크빛 나는 옷을 조금 입으시라고 합니다. 자, 일찍부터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나 예, 내가 뭐 공부를 한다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지금 나가서 혼자서 생활하시는 분들도 있고, 내 본집이 아니라 친척이나 이런 집에서 했는데 답답증이 많다, 답답증이 많다, 말은 별로 말수는 없어도 속에서 속 터지는 일이 많다라고 하시고, 엄마나 이렇게 아빠 보면 투정 부리고 싶은데 자꾸 엄마 아빠는 내 말 안 들어주고 속에 있는 그 답답증이라도 좀 풀어야 되는데 내 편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조금 외롭고 쓸쓸하다고 이렇게 느껴져 가지고 자꾸 실룩셀룩 실룩셀룩 이렇게 삐지기를 잘 삐진다라고 하십니다. 예, 상반기 때 이렇게 답답증이 이렇게 있고 그러면은 좀 엄마 아빠가 때로는 자손 편이 좀 돼서 잠깐이라도 좀 들어주시면은 아이가 마음이 좀 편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일찍 사회생활을 하기 시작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륜차나 오토바이, 물건 나르는 일들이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내가 손재가 따르니 그거를 조심하시라고 하십니다. 예, 삼십삼 세 임신생입니다. 나는 노력도 많이 해. 남들 하는 만큼을 하고 있어. 그런데도 나는 왜 이렇게 안 이루어지고 돈은 안 모아지고 왜 자꾸 나는 이렇게 처지는 기분이야. 너무 위에만 쳐다보니까 그러지. 너무 위에만 쳐다보니까. 자, 상반기 때 이천이십사 년에는 내가 운수가 조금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있는 자리에서 내가 이 정도만 해도 괜찮다. 내가 꼭 옮겨야 되거나 시비 구설로 인해서 내가 소리를 듣는다. 예, 이렇게 상황이 이렇게 벌어지면은 되돌아서서 삼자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그 구설이나 시비도 나의 어떤 실수로 인해서도 나오는 것도 분명히 있고, 때로는 어떤 시기 때문에 본인이 그렇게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누구 말도 때로는 좀 잘 들어서 그거를 집에 가서 혼자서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자신을 돌아보세요. 그러면 그 안에 분명히 답이 있어요. 예, 이동수도 있고, 내가 결혼을 안 하는 사람들은 상반기 때는 아무래도 결혼 날짜를 잡는다, 뭐를 한다 하는 거는 조금 중반기 때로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혼을 하시는 분들은 사니 못 사니 자꾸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아이가 아파서 자꾸 병원을 다니니 돈도 들고, 예, 밖에 나가면 자꾸 이렇게 시비 구설이 있고 술 담배 때문에 자꾸 또 싸우게 되고 이럽니다. 예, 그래도 내년보다는 그래도 낫다라고 하시니까 조금 구설이 있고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고 답답한 일이 있고, 사람이 살아가는데 다 그런 게 인생이거든요. 이렇게 힘들 때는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면서 좀 마음의 안정도 찾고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사십오 세 경신생입니다. 그 어떤 나의 그 성격이나 나의 어떤 이렇게 울분이라든가 이렇게 오르막 내리막 파도 치듯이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 그래서 기분 파이면서도 또 한 구석에 가서는 뭐 확 우라가 치밀어 가지고 누구한테 확 퍼봐야 돼. 그거 하고 나서 소리 듣고 본인은 후회하고 이런 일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나를 조금 도와주고 나를 조금 인정해 주려고 하면은 또 이렇게 꼬장을 또 주기네. 이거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내가 자꾸 따, 다른 생각을 하게 돼. 상대방이 남자든 여자든 자꾸 상대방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부부간에도 자꾸 치덕치덕거리고 사니 못 사니 이런 말이 나와요. 자, 결혼하신 분들은 시댁이나 친정으로 인해서 고민할 일이 생기고, 자, 이동수 들어와 계시고 내가 문서를 잡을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십오 세이신 분들은 바쁘게 바쁘게 내가 하는 만큼 그만큼 보답이 안 된다고 해도 이게 쌓여서 이게 다 들어옵니다. 원래가 들어오는 돈하고 나가는 돈하고 계산을 해보면은 항상 나가는 돈이 더 많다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먹고 사는 건 어디 갔는데 그거를 치워서 계산을 해야 돼. 경신생님들은 우에만 쳐다보지 말고 지금 중간에 내 입장에서 야, 그래도 내가 이 정도만 해도 내가 남한테 돈 끌어 안 가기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라고 하시고, 자, 이동이나 문서 잡을 일이 있다고 해서도 무리하게 움직이시지 마세요. 이걸로 인해서 내가 족쇄가 돼서 오래도록 이거에 매달려서 살다 보면은 내가 저 스트레스가 너무 받아서 살 수가 없다. 지금도 마찬가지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말씀이 이렇게 나오십니다. 예, 오십칠 세 무신생입니다.
어른인데 어른 대접을 못 받는다라고 자꾸 이런 소리를 듣게 돼요. 예, 이거는 아마 뭐 시댁이 됐든 뭐 친정이 됐든 이런 쪽으로 아마 소리가 이제 이렇게 들리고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한 소리씩 해서 이게 자꾸 여러 번 듣게 되면은 그렇거든. 나는 그래도 한다고 하는데 이런 소리 들으면 좀 그렇잖아. 예, 이걸로 부부간에 좀 티격도 생기고 조금 한다고 하십니다. 예, 이렇게 또 말을 하다 보니 또 올 구정이 생각나네. 구정이면 또 다 똘똘 모여서 이러는데 또 한쪽 자리에서 또 입이 이렇게 나온 사람, 또 어떤 사람 보면 술 먹고 취해서 이런 사람, 별일이 다 생기지. 자, 형제간에 우애 있게 잘 지내는 것도 그것도 어떻게 보면 복이라고 하지만은 형제간에 꼭 우애가 있다고 해서 잘 사는 거 아니고 우애가 없다고 해서 못 사는 거 아니에요. 각자가 내가 편한 대로 하세요. 내가 편한 대로. 굳이 안 좋은데 끼어가고 그렇게 할 필요 없어. 그게 옆으로 다 다시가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이동수들아 계시고 내 직장이나 이런 것들도 어, 뭐 생년월일 나이에 따라 틀리지만은 이동수도 들어와 계십니다. 예, 내가 새 집을 짓는다, 내가 새 아파트로 이사를 한다, 뭐 이런 말도 나오시기도 하고. 하지만 여기에는 항상 이야기하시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지금 너무나 힘든 상황이니까 무리해서 가지 마라. 겉모습만 뻔지름하고 속에서 밥 굶고 제대로 돈도 못 쓰고 맨 이자 이거 쫄쫄쫄쫄 하고 뭐하냐. 나는 무슨 무슨 저 푸른 초원에 뭐 집을 짓고 살고 싶다. 그건 이 다음에 하셔도 돼. 내 생각과 현실은 틀리기 때문에 바람 든 사람들 바람기 빼세요. 자, 자손이 시집장가 가서 조금 서운해는 하지만은 서운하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시집장가 갑자기 보내게 되면은. 그래도 너무 이런 말 저런 말 하지 마시고 그저 건강하게 잘만 살아다오, 아무 소리 없이, 예, 이렇게만 말씀하시는 것도 크게 복받을 일이에요. 그리고 부부간에 부부간에 서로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투명인간처럼 자꾸 그러니까 외롭고 답답하고 뭔가 딴 사람을 생각할 수도 있고 그리운 사람, 나한테 맞는 사람 자꾸 이렇게 상상으로도 하게 되고 또 만나고 있는 사람도 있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뭐 이런 생각들이 막 있네요. 예, 이렇게 한 해 한 해 갈 때마다 아, 내가 이럴 적도 있었는데 내가 저럴 적도 있었는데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 하지만 지나간 세월은 잡을 수 없고 지금 현실적인 거, 지금 오늘 또 내일 이렇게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다 보면은 더 좋은 날이 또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예, 건강으로는 간경화가 나옵니다. 간경화. 심혈관 쪽으로 조심하시고 암 쪽이나 이런 쪽으로 더 커나가시지 않게 약들 드시고 치료하면서 이렇게 또 가끔 이렇게 상담도 받아보세요. 꼭 내가 큰 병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이런 쪽으로도 아프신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십니다. 예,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예, 육십구 세 병신생입니다.
예, 인연수가 들어와 계십니다. 인연수 좀 외롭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혼자이신 분들은 조금 친구도 되고 재혼의 기회도 생길 수 있고 하니까 인연수가 들어올 때 어떤 사람이 나한테 인연인가 하고 잘들 좀 봐주시고 시간을 넉넉하게 이렇게 두고서 만나셔야 돼요. 고생하시는 어머님들이 참 많이 계시네요. 손이 다 휘어지고 일을 많이 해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 관절이고 어디고 안 아픈 데도 없고 허리서부터 손가락 마디마디 무릎이니 어디 나이 육십구 세면은 뭐 다 그렇죠. 어느 때 보면 댓글 그런 거 달려있어. 안 그런 사람도 많거든요. 본인이 안 아프면 다른 사람 안 아픈 줄 알아? 자, 그런 쪽으로 좀 조심하시고요. <laughs> 근데 왜 내가 왜 안 아니, 그런 댓글 가끔 있어요. 지가 안 아프면은 육십구 세가 뭐 뭐가 뭐 그러냐고 막 이런 댓글을 달어. 육십구 세 아니더라도 삼십 대에서도 있고 이십 대에서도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때는 문서 잡을 일 신중하게 생각하시고요. 내가 다니던 데에서 내가 이제 뭐 이제 정년퇴직이라든가 뭐 이렇게 하신 지가 조금 오래됐고 이러면은 다른 일을 또 찾아보려고 애를 쓰시는데, 예, 그래도 내가 아, 여기저기 알아보면은 일할 때 있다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러니까는 너무 기죽고, 어, 그 너무 이렇게 어깨 축 내리지 마세요. 그리고 너무 힘든 일은 하지 마세요. 여기 다 이렇게 골절되신 분들. 내가 뿌린 만큼 다 거두리라 하십니다. 예, 내가 그래도 남한테 악하지 않게 하고 내가 만약에 그래도 어느 정도 바르게 살았다면은 주위에 어떤 사람이 나를 도와줘도 도와주고, 어, 내가 어떤 취직자리든지 내가 일할 곳을 찾는 사람이라면은 예, 지인이 됐든 누가 됐든 다 이렇게 길을 열어주신다고 하시니 직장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기다리시고 주위한테 좀 연락 좀 해보고 잘 알아보시고 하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예, 건강 쪽으로 조금 생각 신경도 쓰시고 조금 영양제 같은 거 약 드시는 것도 좋지만 직접적으로 나한테 영양가 있는 음식을 드시는 게 그게 최고 좋다라고 하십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예, 삼재 예, 원숭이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 때까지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